옳지. 옳지. <laughs> 오늘은 고민도 있고 토르랑 정처 없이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이 징검다리를 끝까지 한번 건너가 보겠습니다. 과연 뭐가 있을지. 가자. 볼 수 있어. 일로 와봐. 못 와? 토르, 아빠 갈게. 잘했어. 아빠 왔어. 여기 봐. 보리와 토르. 안녕하세요. 드디어 다리를 건너왔고요. 여긴 무슨 앉으세요. 무슨 동네인지 모르겠는데 이 건너편에는 진짜 개미 한 마리 안 보입니다. 앉으세요. 즐거워요? 물 마실래? 물? 물 줄까? 형님 한번 시도해 보시죠. 일로 와봐. 옳지. 오! 옳지. 오! 잘하네. 일로 와. 옳지. 잘하시네요. 또 와봐. 요. 오. 어허. 잘하는데 다시 쭉쭉 오면 되겠다. 옳지. 옳지. <laughs> 옳지. 한번 해볼까? 뭐해? 뭐해, 뭐해? 뭐 하세요? 올라오세요.
슈퍼마리오요? 집에 갑시다. 잘 놀았어요? 덥다고? 덥죠? 더운데. 토르님 고생했으니까 간식 드릴게요. 자, 발이요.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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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기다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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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으세요. 먹으세요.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드세요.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clears throat> 어디 갔지? 맛있게 드셨어요? 토르님, 왜 그러고 계세요? 이러고 있으면 편해요? 토르님, 저 두부전골 좀 먹을게요. <clears throat> 서운하세요? 세상에서 가장 서운해 보이는데. 토르, 오늘은 또 어디가? 토르님? 토르님이랑 브런치 먹으러 왔습니다. 여긴 소소림이라는 대전 수통골에 있는 카페입니다. 배고파. 메뉴는 잠봉베르와 황태 멍쿠키입니다. 토르 엄마가 내년에 미국에 가게 되는데 이걸 세 식구가 같이 갈 것인지 아니면은 토르 엄마만 나갈 것인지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 같이 가면 좋긴 한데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고 7, 8월에는 그냥 두 달 갔다 온 거고 그때가 끝인 줄 알았는데 근데 내년에 가는 건 꽤 길어질 수 있어서요. 일단은 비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냥 이사하는 것만 해도 비용이나 시간, 에너지가 장난이 아닌데 해외 가는 거는 더 심하거든요. 강아지 데리고 가는 거는 더더욱 그렇고요. 옵션은 두 가지입니다. 저랑 토르는 한국에 남는다. 또 하나는 셋이 같이 미국에 간다. 토르 어떻게 하고 싶어? 미국 가고 싶어? 만약에 세 식구 다 같이 미국에 가게 될 경우 문제가 뭐냐면 거기서 제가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유튜브입니다. 유튜브가 잘 된 상태에서 미국에 가면 되게 좀 색다른 컨텐츠도 만들 수 있고 오히려 좋게 작용할 수 있는데, 지금 토르 유튜브는 사실 토르 사료랑 간식값 정도 버는 정도이기 때문에 미국에 미친 월세와 물가를 감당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생각하면 저랑 토르는 안 가는 게 맞긴 한데, 근데 저도 토르 엄마랑 따로 살고 싶진 않고, 무엇보다도 토르가 엄마 없으면 100% 우울증에 걸릴 게 뻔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같이 가기 위해 노력은 할 텐데 좀 상황을 잘 보고 고민 잘해서 판단을 잘 해야겠습니다. 근데 미국 가고 안 가고와 관계없이 토르 유튜브는 계속 이제 쉬지 않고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 토르 100만 유튜버 만들어주겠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어디에 있던 토르님의 활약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